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역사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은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반도에만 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이 세 나라가 실제로는 한반도가 아닌 중국 동북부 지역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연구는 다름 아닌 천문학자 박창범 교수님의 손에서 나왔는데요. 천문 기록과 역사적 사료를 바탕으로 삼국의 위치를 새롭게 해석했다고 합니다. 왜 천문학자가 역사 연구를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연구가 우리의 역사 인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박창범 교수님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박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천문학과를 졸업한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천체물리학 박사 학위를 받으신 분입니다. 천체물리학이라는 전문 분야에 계셨던 분이 어쩌다가 역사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사실 고대 사회에서 천문 기록은 정치적 사회적 사건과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식이나 월식은 왕조의 운명과 국가의 흥망을 결정짓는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졌죠. 박 교수님은 삼국사기와 같은 고대 사서에 기록된 천문 현상을 현대의 천문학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역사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의 위치와 관련된 기록들에 모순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죠. 이런 계기로 박 교수님의 역사 연구가 시작된 겁니다. 이제 고구려의 위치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삼국사기에는 고구려의 중요한 사건과 함께 일식 기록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일식은 한반도에서는 제대로 관측되지 않았지만 요동 지역에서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이 사실을 근거로 박 교수님은 고구려의 초기 중심지가 한반도가 아닌 요동 지역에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또 삼국사기의 별자리 배치를 분석한 결과 그 당시 고구려인들이 관측한 별자리가 요하 지역의 밤하늘과 일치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천문학적 데이터는 단순히 밤하늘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대 국가의 위치와 활동 반경을 파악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죠. 백제의 경우 삼국사기에 기록된 주요 일식이 중국 산둥반도에서 관측된 것과 일치합니다. 박 교수님은 이 일식을 근거로 백제의 초기 중심이 산둥반도와 연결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또한 백제가 해상활동을 활발히 했다는 점에서 천문학 지식은 필수적이었겠죠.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백제는 산둥반도와 한반도를 오가며 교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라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신라의 왕위 계승 시기마다 삼국사기에 일식과 월식 기록이 등장하는데요. 그런데 이 천문 현상들을 분석한 결과 경주에서는 관측이 어려웠던 반면 황하상류와 산서성 일대에서는 명확히 관측될 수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역은 중국 내륙의 북쪽으로 신라의 초기 중심이 경주가 아닌 산서성 부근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박 교수님은 이를 근거로 신라가 초기에는 북쪽 내륙을 거점으로 하다가 이후 한반도 동남부로 이동했다고 해석합니다. 이런 연구는 신라가 단순히 경주에서 시작된 국가가 아니라 더 넓은 범위에서 세력을 키워 한반도로 이동해 왔을 수 있음을 보여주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고대 천문 기록은 단순한 관측 기록이 아니라 왕조의 교체나 국가의 운명과 밀접하게 연결된 상징적 의미를 가졌습니다.
예를 들어 고구려의 한 왕이 즉위한 날 발생한 일식이 요동에서만 관측되었다는 사실은 고구려의 실질적 중심지가 요동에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박 교수님은 이러한 천문 기록을 현대 천문학과 대조하면서 고대 삼국의 위치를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중국의 후한서와 삼국지 같은 사서에도 삼국과 관련된 천문 기록이 등장합니다. 흥미롭게도 이들 기록과 삼국사기의 기록이 서로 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시기에 기록된 일식이 중국 동북부와 한반도에서 동시에 관측되었다면 반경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넓었음을 의미할 수 있죠.
삼국의 활동
박 교수님의 연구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히 삼국의 위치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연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와 지리 개념을 재고하게 만듭니다. 만약 고구려, 백제, 신라의 중심지가 한반도에만 국한되지 않았다면 우리의 정체성 역시 더 넓은 범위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이런 관점에서 박 교수님의 연구는 우리 역사에 대한 시각을 확장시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구려, 백제, 신라가 중국 동북부까지 활동했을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박창범 교수님의 연구를 통해 고대 삼국의 위치와 천문 기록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